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우입니다. 이번 시간은 국가대표급 사인방 삼성전자, 삼성전자 보통주보다는 우선주가 낫다고 봅니다. 아, 그리고 카카오, 삼성바이오로직스, 어, 삼성SDI 네 종목에 대해서 종목별 핵심 포인트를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팔 년도 리먼 사태 이후에 전 세계적으로 막대한 유동성이 시장에 공급되었죠. 아, 그런데 미처 유동성 회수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아, 코로나 사태와 함께 사상 초유의 유동성이 추가로 공급되고 있는데요. 아, 결론적으로 본다면 현재 유동성 요구하는 시대적인 흐름은 사 차 산업혁명이라든가 혹은 이제 포노사피엔스 시대와 일치하는 일 등 기업 혹은 이제 독점 기업만으로 자금 쏠림화가 지속된다는 사실입니다. 반드시 염두에 두시면서 방송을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사 차 산업혁명과 포노사피엔스 시대, 묘수라든가 잔수는 치명적인 실패로 이어집니다. 자, 이 등 기업, 삼 등 기업, 삼 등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위기가 왔을 때 사실 그, 어, 상당히 리스크가 커질 수밖에 없고 소멸될 가능성에도 우리가 좀 포인트를 맞춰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국가대표 사 인방 핵심 논리. 예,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사 차 산업혁명 혹은 이제 그 포노사피엔스 시대가 요구하는 것은 그 독보적인 기술력이라든가 막강한 자금력을 갖춘 몇몇 기업으로 자금 쏠림화가 지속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국내에서도 세계적인 기업이 많거든요. 뭐 삼성전자가 그렇고, 뭐 카카오도 그런 부분이 많죠. 어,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그렇고, 뭐 삼성에스디아이도 어떤 그 세계 최고 수준의 기업이라고 봅니다. 나머지 기업들은 이제 그 상당 부분 이제 우리가 상승 추세에서 어, 상당 부분 이제 도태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삼성전자 보통주보다는 우선주죠. 하여튼 그 삼성전자를 본다면 지금 이제 어려운 환경 속에서 지금 이제 어, D램 현물가도 지금 많이 빠지고 있다고 하죠. 그러면서 오히려 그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평택 피쓰리라고 그러는데, 원래 피투 공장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삼십 조를 투자하는데 이번에 피쓰리 공장 같은 경우는 삼십 조 이상을 투자한다고 그러죠. 어려운 환경 속에서 오히려 일 등 기업 쪽으로 이제 그 투자를 확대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것이 이제 독과점으로, 독점화를 이제 이끌면서 사실 그 오히려 이제 시장 캐파가 더 커진다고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이제 파운드리, 비메모리 중 이제 파운드리의 성장성 이런 것들이 올해에서부터 이제 본격화가 이제 된다고 봅니다. 뭐 이제 잠시 후 우리가 자료를 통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두 번째 이제 카카오인데, 제가 이제 어제 방송에서 카카오와 NAVER를 이제 비교한 내용이 있죠. 지금 카카오의 지금 시점은 지금 현재 주가는 NAVER, 과거에는 이제 우리가 엔에이치엔이라고 그랬는데 엔에이치엔은 십오 년 전 주가 파동하고 일치한다고 보는 거죠. 당시 그 엔에이치엔이 굉장히 역동적이죠. 이천십오 년서부터 십육 년, 십칠 년까지 삼 년 동안 주가가 팔백 퍼센트가 넘게 주가가 급등합니다. 그래서 카카오도 그런 사이클로 좀 해석이 되고요. 여하튼 간에 거래소 코스닥 통틀어서 의미 있는 기업들, 이런 우리가 뭐 잡주라든가 너무 그 소형주 이런 걸 빼고 의미 있는 그런 기업 중에서는 카카오 주가가 가장 젊은 시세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세 번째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인데요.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씨엠오 위탁 생산이죠. 씨엠오 세계 일 위고요. 씨엠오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률도 굉장히 높다고 그러죠. 대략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되더라고. 또 올해 실적이 뭐, 그 뭐 폭발적으로 증가하죠. 이런 것들도 우리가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그 결정적인, 어, 상승 핵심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되고요. 자, 삼성 SDI 주가가 사실 그 저희가 이제 그 추천 이후에 주가가 이제 많이 오른 상태라서 지금 현재가 기준으로 뭐 적극적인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기 좀 애매하지만 뭐 적정 시점 눌림목을 준다면 또 이제 재매수를 한다고 보는 거죠. 저희가 또 뭐 저희 회원분들께도 그렇고 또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목표가 칠십만 원 제시했는데 최근에 증권사 보고서를 보니까 육십만 원까지를 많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좀 소극적이죠, 육십만 원은. 하여튼 기본적으로 삼성 에스디아이는 궁극적으로 백만 원 이상을 넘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또 한편으로는 지금 그 제가 계산 안 해봤는데 퍼라는 것은 이제 그 주가가 바뀌니까 매일 바뀌기 마련입니다. 대략 제가 한 오십 배가 이상이 된다는 얘기를 들어서 너무 이제 가치 대비 고평가돼 있다고 그러는데 그런 어떤 시각으로 바라볼 게 아니에요. 지금 시장은 뭐 이유가 어떻든 간에 유동성과 그 다음에 그 성장성이 지배하는 환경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경제 논리로 해석해서는 답이 안, 안 나옵니다. 경제 논리가 아니라 우리가 수급이라, 뭐 수급을 대표적이라고 봐야 되겠는데 시장 논리, 시장 논리로 해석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 삼성 SDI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 이차전지 비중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육박합니다. 칠십팔 퍼센트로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소형 이차전지도 사 차 산업혁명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죠. 자, 여하튼 이차전지 비중이 뭐 엘지화학보다는 훨씬 높다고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전고체 배터리가 아직까지는 좀 피상적이에요. 뭐 빨라봐야, 아주 빨라봐야 이천이십오 년 이후라고 그러는데, 여하튼 간에 주가의 본질은, 어, 성장성, 성장, 미래 가치를 바라보면서 이제 달린다고 이제 봐야 될 것 같은데, 예, 전고체 관련해서는 사실 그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어, 개발했습니다. 그것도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될 거고, 어, 삼성그룹 같은 경우는, 어, 삼성종합연구소라는 어떤 그 기술 플랫폼이 있습니다. 거기를 통해서 이제 그, 어, 뭐 반도체 메커니즘도 다 동일, 반도체 메커니즘이라든가 사실 이차전지 메커니즘도, 어, 유사하다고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다른 어떤 그 경쟁 기업이 갖출 수 없는, 어, 결정적인 기술 어떤 그, 어, 플랫폼을 갖춘 기업, 이런 쪽으로도 우리가 주가를 좀 해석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문자 회원 관련해서는 이제 그 방송 맨 끝에 자세하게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요. 그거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너무 우리가 단기 매매는 저희는 할 수도 없고요. 그렇다고 이제, 그렇고 이제, 그렇다고 이제 우리가 막연하게 중장기 투자, 중장기 투자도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저희가 추구하는 것은 이제 목표가 투자입니다. 목표가 투자. 그래서 삼성 SDI 목표가가 칠십만 원이라면 끌고 나가는 거죠. 물론 중간중간에 의미 있는 깊이, 조정이 폭이 깊어지거나 혹은 조정이 길어질 것 같으면 일부 매도했다가 나중에 또 재매수하는 그런 방법을 씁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위에 화면이 이제 코스피고 아래가 이제 나스닥인데요. 아, 코스닥이죠. 위에가 코스닥이고 이제 아래가 나스닥인데, 예, 제가 이제 보니 최근에 보면 재밌는 게, 어, 나스닥이 계속 사상 최고치를 이제 경신하고 있는데요. 실제 리먼 사태 이후서부터 계산하면 코스닥이 나스닥보다 더 많이 올라갔습니다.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 이제 그 사백십구 포인트에서 팔백육십삼 포인트까지 올라갔죠. 백 퍼센트가 훨씬 넘게 올라갔고, 나스닥은 이제 육천육백삼십일 포인트에서부터 만 천백이십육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왜 이런지를 우리가 지금 살펴봐야 되겠죠. 뭐 다음 그림 한번 보고 잠시 후에 제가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그림이 이제 코스피 종합이고 아래가 이제 다우지수죠. 다우지수, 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천사백삼십구 포인트에서부터 예, 코로나 최저점이죠. 이천사백, 이천사백이십구 포인트까지 올랐고, 어, 대략 한 육십팔 퍼센트, 육십팔 퍼센트 정도 올라간 것 같아요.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이제 만 팔천이백십삼 포인트에서부터 이만 팔천 포인트, 대략 한 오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했기 때문에 역시 다우보다는 코스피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것도 이유가 있겠죠. 자, 유동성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유동성이 뭐 굉장히 많이 보강이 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제 유사하게 유동성이 이제 뭐 저금리를 바탕으로 지금 서울 아파트가 그 정부의 강력한 어떤 그 규제 체계도 불구하고 올라가는 것은 유동성 힘이죠. 유동성 힘. 그 다음에 어떤 그 시장 참여자들의 자신감, 뭐 자신감이라기보다는 욕심, 욕심을 넘어서 뭐 탐욕까지도 개입되는 장세이기 때문에 웬만한 어떤 그 역풍으로는 잘 이런 흐름이 꺼지지가 않습니다. 물론 지금 부동산을, 서울에 있는 부동산을 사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죠. 여기서 지금 조금 더 오른다 하더라도 이제는 이제 매수 위에서 매도 위로 접어들면은 또 상당히 치명적인 어떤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하튼 간에 증권시장에서 지금 삼십 대는 물론이고 이십 대도 지금 주식 열풍이에요. 제 이제 우리 큰 아들이 지금 이십 대 중반인데 주변 친구들이 경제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주변 친구들이 주식을 다 한대요. 어, 저는 주식을 못하게 합니다. 나중에 뭐 주식으로 증여를 한다 하더라도 저는 주식을 못하게 하거든요. 그런데 이십 대, 삼십 대, 이십 대를 넘어서 지금 육십 대, 칠십 대 형님들도 주식을 또 다 한다는 거죠. 형님, 누님들도 주식을 다 한다는 거죠. 지금 뭐 마땅한 투자처가 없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그 유동성 힘이고, 그 다음에 한국 증시, 한국 사람 특유의 어떤 그 뭐라 할까요? 공격성이죠. 굉장히 우리가 또 공격적이죠. 그런 것도 우리가, 어, 다우보다는 이제 그, 다우보다는 우리가 코스피가, 어, 나스닥보다는 이제 코스닥 시장이 강세했던 그것도 커다란 배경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동학, 동학 개미 운동이라는 말이 사실 그 뭐, 예, 지구상에 우리 외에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어, 그런 것들도 어떤 그 개인들의 어떤 투자 심리를 예, 혼자 해서 뭐 깨지는 것보다는 같이 해서 깨지면 그래도 상대적으로 좀 덜하죠. 아무래도 같이 벌어야 되겠죠. 같이.
자, 그리고 이제 요번에 나온 오늘자 신문에 나온 자료인데 오이시디에서 보니까 한국 경제 성장, 정, 성장률이 올해죠. 영 점 팔 퍼센트로 상향 조정했고, 어, 오이시디 가입 회원국이 삼십칠 개국인데 그 중에서 일 위라는 거죠. 이것도 결정적인 근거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요번에 우리가 뭐 이유가 어떻게 간에 뭐 K 방역이라고 해서 이번에 코로나 사태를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우리가 잘 관리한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아직까지 계속해서 잘 관리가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따른 상당 부분 자신감. 이제는 우리가 뭐 선진국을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 정도 반열에는 충분히 올라섰다. 그러면 우리나라 주가도, 우리나라 주가도 지금 이제 글로벌 기준, 선진국 기준으로 재평가를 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논리의 근거가 삼성전자가 지금 사실 오만 원대라는 게 저는 그 납득이 안 갑니다. 그래서 코리아 기존의 디스카운트에서 그 다음에 이제 re-rating이죠. 재평가, 재평가에서 코리아 프리미엄 시대를 열어가는 그런 어떤 그 전환, 전환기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당초 이제 그 경제 성장률 목표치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에서 이제 영 점 팔 퍼센트로 상향 조정을 한 거죠. 가만히 보시면 소비도 많이 증가했습니다. 우리가 <coughs> 이번에 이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재정 지출을 오이시디 평균의 오분의 일 수준밖에 지출을 안 했다 그러죠. 미국이라든가 뭐 우리 가까운 일본만 하더라도 막대하게 어, 재정을 풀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별 볼 일 없죠. 그러나 우리는 오분의 일 수준도 안 되는데 그, 그 정도 풀었는데도 불구하고 소비가 살아나고 있고, 바로 옆에 보시면 지금 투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투자가, 투자가 굉장히 증가하고 있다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고, 수출이 좀 줄은 것은 좀 안타깝죠. 뭐 실업률도 소폭이나마 감소되고 있고, 물가는 사실 그 줄어드는 거는 바람직하잖아요. 물가가 소비가 살아나면서 물가는 계속해서 좀 올라주는 게 좋죠. 경상수지 소폭 좀 줄어들었고, 그다음 재정수지 같은 경우도 적자폭이 뭐 영 점 일 포인트, 영 점 일 퍼센트나마 살짝 회복이 됐다는 것은 좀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K 방역이 가져온 자부심, 한국은 이미 선진국이다. 이게 우리가 자부심을 가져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제 그 본격적으로 네 종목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삼성전자 우선주인데요. 역사의 최고점이 오만 삼천 원인데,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지금 삼성전자 우선주 같은 경우는 역사적 고점 대-, 돌파를 대비해서 사야 된다. 이거 순식간에 돌파해버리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칠월 달에 상승 이후에 지금 팔월 초에 들어서면서 이제 그 조정이 좀 제-, 제법 길어지고 있는데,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주가가 얼마큼 오르냐는 어떻게 조정을 받았냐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고 그랬죠. 지금 조정은 기가 막히게 잘 받고 있어요. 그렇죠. 오늘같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굉장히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거든요. 백 원, 이백 원 싸게 산다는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우리가 십만 원 혹은 그 이상을 도모한다면 적당히 좀 물려 있는다, 이런 관점으로 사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역사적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보통주보다 우선주가 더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보통주, 우선주 같은 경우는 지금 삼성전자 우선주 같은 경우는 외국인 지분이 지금 팔십팔 점 이 퍼센트 가까이 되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한 사조 원 정도만 더 사주면 지분이 십 퍼센트가 껑, 껑충 튀죠. 그러면 외국인 지분이 구십팔 퍼센트대가 되는 거예요. 구십팔 점 이 퍼센트 되는데 실제 유통 물량은 일 퍼센트대밖에 안 되는 거죠. 어, 잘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핵심 포인트를 보시면은 초격차 유지, 뭐 신, 그 신문 두 가지 내용을 제가 캡처를 해봤는데요. 초격차 유지, 삼성전자 평택 반도체 삼 공장 건설을 본격화한다는 거죠. 초격차, 이 등, 삼 등 간에 격차를 보는 거죠. 보통 이제 경제 위기가 오면 반도체 가격, 반도체 업황도 굉장히 안 좋아지죠. 그런데 삼성전자는 어, 일단 그 일 등 기업으로, 선도 기업으로, 선도 기업의 어떤 그 선도 기업으로서 나름대로 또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에서 또 기존의 어떤 그 막강한 유보자금을 바탕으로 해서 투자를 더 확대를 해버리죠. 어, 이 등, 삼 등 업체만 하더라도 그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뭐 어떻게든지 뭐, 뭐 비용을 쥐어짜가면서 비용을 줄이는 상황에서 오히려 capa를 더 확대를 시키는 겁니다. 이래서 또 독과점이 가속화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치킨런 게임 많이 들어봤죠. 치킨런 게임에서는 반드시 뭐 이기는 게임을 삼성전자 입장에서 하는 거죠. 자, 이게 지금 초격차 유지를 위해서 지금 바-, 평택 반도체 삼 공장 건설을 이제 본격화한다는 건데, 삼십조 이상, 이 공장이 삼십조가 들었는데 삼십조 원 이상을 투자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제 그 파운드리가 지금 이제 우리가 비메모리에서는 비메모리 중에 이제 파운드리가 들어간 거죠. 거기다 이제 그 비메모리 중에서 이제 fabless 부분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보통 시스템 엘에스아이 사업부라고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예, 우리가 그 fabless 부분 말고 fabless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자체 물량입니다. 자체 물량 대부분이. 파운드리 분양은 상반기 최대 매출 달성을 한다고 이제 보는 거죠. 이게 이제 이천이십 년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가속화가 된다고 보는 거죠. 기술력 면에서는 뭐 기술력 면에서는 어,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티에스엠씨보다는 훨씬 더 낫다고 봐야 되겠고, 고객 관리 차원도 요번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예, 파운드리 같은 경우는 설계까지 같이 해준다고 그러죠. 지금 티에스엠씨 그걸 지금 못 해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중소형 중에서 뭐 에이디 테크놀로지 같은 거, 혹은 이제 네페스 같은 거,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봐야 된다고, 봐야 된다고 이제 봅니다. 자, 그리고 케이티비 증권, 이제 케이티비 증권 팔월 십일자 보고서인데 간단하게 지금 시간 관계상 어, 너무 길어지겠네요. 뭐 비메모리 보고 팔월 십일자 보고서입니다. 비메모리 가치를 찾아서 뭐 엔비디아라든가 퀄컴의 수주로 파운드리 매출은 이천십구 년 십일조 삼천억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십일조를 넘어갈 것이다. 이 정도면 성장력이 대단한 거죠. 뭐 규모 자체는 뭐 크지는 않죠. 전체, 전체 매출에 차지하는 비중이 크지는 않지만 상당히 의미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두 번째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뭐 애플이라든가 애플과 뭐 티에스엠씨, 퀄컴 주가가 이제 급등을 했죠. 많이. 그래서 글로벌 대비해서 삼성전자 같은 그 valuation 매력이 지금 상당히 그 너무나도 저조한 거예요. 지금 사실 어, 실제 우리 한국이, 한국의 지금 피비알이 주가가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한 일 배 정도 될 겁니다. 피비알이 주가 저, 자산 비율이죠. 피비알이 일 배 정도고 대만이 지금 한 십오 배 정도 돼요. Made in Taiwan보다 Made in Korea가 어, 저는 저평가 오십 퍼센트 가까이 저평가 됐다는 건 저는 도저히 납득이 안 갑니다. 뭐 우리가 코리아 discount 요인 중에서 하나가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를 들 수 있을 텐데, 여하튼 간에 어느 정도만 우리가 평화 분위기만 정착이 되고 그 가능성이 높아진다면 충분히, 예, 자기 자리를 찾아가 re-rating, re-rating 재평가 작업 혹은 넘어서 코리아 프리미엄 시대를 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영업이익 보시면 이제 이천십구 년도 이십칠조에서 올해 예상 영업이익 사십이조, 내년도 아, 죄송합니다. 삼십이조, 에, 내년도가 이제 사십삼조, 후년 정도가 이제 오십조를 이제 넘어간다고 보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카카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보면은 이제 팔방미인이죠. 팔방미인. 카카오도 사실 어찌 보면은 뭐 카카오가 지금 계열사가 아흔일곱 개예요. 아흔일곱 개 중에서 세계적인 경쟁을 갖춘 기업들이 꽤 됩니다, 여러분들. 뭐 영업이익만 보도록 하죠. 예, 카카오 같은 경우는 어제 방송 내용을 참고하시면 상당히 도움될 것 같아요. 제가 목표 가격을 백만 원 제시했는데 어떤 부분은 뭐 말도 안 되라고 이제 약간 이제 악플주로 달았는데 저는 뭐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자, 영업이익이 자, 여하튼간 이천십구 년도 이천육십억에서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사천사백억이죠. 그리고 후년도가 이제, 아, 내년도가 이제 칠천억대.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이면은 드디어 일조 원대를 넘어설 가능성이 높다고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나온 이제 오늘 나온 게 기사인데요. 카카, 뭐 삼성의 브랜드 가치는 육십팔조, 그리고 카카오는 가장 빠르게 성장한 기업이라는 거죠. 브랜드 가치가 가장 젊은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가장 젊은 기업. 자, 그게 핵심 포인트고. 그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 보도록 하죠. 삼성바이오로직스 보면은 뭐 영업이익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오백오십칠억, 그다음에 그 작년에 구백십칠억에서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이천팔백팔십억으로 나오고 있어요. 이백 퍼센트가 백 더블이 나는 게 아니라 따따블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백 퍼센트가 급증합니다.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어요. 저희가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여기 이제 팔십육만 원 갈 때 있잖아요. 그 전날 저희가 오십 퍼센트를 매도하고 저희가 칠십이만 원에서 칠십삼만 원 사이에 요때에서 우리가 재매수한 겁니다. 매수도 이 정도면 뭐 잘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구장창 끌고 가는 게 아니라 매도할 때는 한 번씩 매도해 주는 거죠. 조정의 깊이가 깊어지고 길어질 것 같으면 매도했다가 그 매도한 거로 이제 그 재매수합니다. 그래서 한 종목을 어, 마치 그 진돗개가 한번 딱 물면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거죠. 목표가 올 때가 끌고 늘어지는 거예요. 그게, 예, 그게 여러분들 그 성공의 저는 뭐 첩경이라고, 예, 저는 절대 의심치 않습니다. 자, 하여튼 그 송도에 사 공장을 설립하는데 단일 공장은 세계 최대입니다. 이미 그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그 씨엠오는 세계 일 위입니다. 그리고 하여튼 사 공장, 사 공장 완성해도, 완성 시에도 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총 네 개 공장 육십이만 리터의 생산능력을 확보했다. 전 세계 바이오 의약품 위탁 생산 기업 중 최대 규모다. 에, 세계 일 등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씨엠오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좋죠. 이십오 퍼센트에서 뭐 삼십 퍼센트까지 나온다고 하죠. 자, 삼성 SDI 일단 그 일 차적으로 목표 가격을, 아, 제가 목표 가격을 말씀 안 드렸네요. 아, 죄송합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목표 가격이 저희가 당초 백만 원에서 코로나 사태 터지면서 직후에, 코로나 직후에 코로나 수혜주라는 제가 녹음도 많이, 예, 방송도 많이 해놨는데 백이십만 원을 제시했고요. 어, 카카오는 제가 그 백만 원, 일 차적으로 오십만 원, 그리고 이제 그 백만 원을 넘어서까지 봐야 된다. 뭐 말씀을 다 드렸네요. 삼성전자 우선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 차적으로 이제 그 칠만 원, 칠만 원이고 궁극적으로는 십만 원 이상을 봐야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죄송합니다. 어, 우리가 그 사실 목표 가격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죠. 삼성 에스디아이 목표 가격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만 원을 봅니다. 칠십만 원은 뭐냐면 지금 이제 코로나 최저점에서 일 파 상승 이후에 조정 이 파동인데 일 파동의 상승률과, 아, 그 상승률과 삼 파동의 상승률을 일 대 일로 오십 대 오십으로 동일하게, 동일하게 했을 때 칠만 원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조정 받은 것만큼 상승한다는 뭐 정수비례법인데 약간 좀 그 논리는 좀 떨어지지만, 예, 조정을 굉장히 오월 달까지 조정을 굉장히 잘 받았어요. 이 조정을 워낙 잘 받았기 때문에, 그 때문에 거기 따른 반대급부로 계산해 봤을 때 정수 비례법이라고 정의해 봤을 때는 뭐 한 칠십만 원 정도까지는 무리 없이 나오지 않나 생각됩니다. 자, 배터리 뭐 변화, 그 최근 삼성증권 그 오늘자 보고서네요. 변화 하나, 둘, 뭐 세 개는 아니고 두 개. 세 번째는 이제 목표가 육십만 원을 상회하는데 이 정도라면 뭐 칠십만 원 정도는 뭐 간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꼭 그건 아니더라도 여하튼간에 배터리 비중이 팔십 퍼센트 넘죠. 어, 지금 이제 우리가 그 자동차용 중대형 이차전지 외에 소형 이차전지가 글로벌 원래는 일 위였는데 이 위로 좀 들어섰죠. 근데 사 차 산업에서는 이제 소형 이차전지가 굉장히 수요가 굉장히 많습니다. 과거에 이제 물론 이제 부가가치가 사, 다소 좀 떨어진 부분이 없잖아 좀 있지만 여하튼간에 뭐 글로벌 어떤 그 일 위, 뭐 일 위도 뭐 조만간에 탈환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여하튼간에 엘지화학까지, 엘지화학하고 비교를 한다면 엘지화학은 아직까지 케미칼 분야가 조금 더, 또 많습니다. 그런데 에, 지금 이제 삼성 SDI 같은 경우는 전자재료 쪽 비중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되죠. 나머지가 이제 팔십 퍼센트가 배터리 비중입니다. 배터리에 이제 이차 전지에 특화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다음에 중대형 이차 전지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 내년에는 이제 한 오십오 퍼센트까지 확대할 전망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전기차 배터리가 이제 드디어 올해 수십 년, 뭐 십여 년 동안에 계속해서 적자였다. 결정적인 디스카운트 요인이었는데 올해 드디어 이제 흑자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고 이제 봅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전고체 배터리인데요. 사실 그 전고체 배터리가 상용화가 된다면 빨라야 뭐 이십, 이천이십오 년이고 한 이천이십육 년, 칠 년 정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 세계적 학술지 네이처 에너지는 삼성이 새롭게 개발한 차세대 전기 배터리 기술, 차, 삼성이 새롭게 개발한 차세대 전기차 배터리 기술이 네이처 에너지에 실렸다는 얘기죠. 죄송합니다. 제가 또 버벅대네요. 삼성종합연구소가 앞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삼성그룹의 기술 플랫폼입니다. 다른 어떤 그 그룹들은 이제 갖출 수 없는, 뭐 비슷하기는 있지만 삼성이 사실 막강한 어떤 그 기술 플랫폼을 갖고 있죠. 메커니즘, 뭐 반도체라든가 바이오라든가 혹은 배터리라든가 다, 다 이제 메커니즘 다 동일한 것 같아요. 자, 그게 핵심 포-, 핵심 포인트고, 하여튼 그 전고체 배터리는 차세대 이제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이제 보고, 삼성전자가 당연히 기술력에서는 최고로 봐야 되겠고요. 아래 보시면 뭐 전기차 배터리 개발은 자율주행차 완성에 뭐 필수적인 거죠. 전기차는 내연기관차보다 에너지 효율성이 좋고 들어가는 부분이 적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가 높아서 자율주행에 상당 부분 적합하다고 이제 보는 거죠. 아, 그리고 제가 그 어, 구독과 좋아요 얘기를 전혀 안 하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뭐 조회수도 그런데 하여튼 그 구독자가 증가율이 많이 좀 둔화된 것 같습니다. 그 참고하시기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어, 방송 마치도록 하겠고, 오늘 하루 또 고생 많으셨습니다. 많으셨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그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